응. 지금 몇 시지? 응, 오케이. 어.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병원을 갑니다. 병원 가는데 뒤에 <laughs> 뒤에 자스민 타 있어요. 자스민이 한번 타보더니 맛이 들렸어. <laughs> 그래서 계속 <laughs> 그래서 계속 어, 추석, 그러니까 추석 전에 한번 태웠었잖아요. 추석 전에 한번 태웠었는데 추석이 지나고 타고 싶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같이 병원을 가기로 했습니다. 자스민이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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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그래서 오늘 코스가 어떻게 되냐면 신촌 연세 세브란스 갔다가 그 다음에 북악스카이웨이 한번 가보고 싶다고 합니다. 아니, 저는 한번 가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북악스카이웨이 한번 데리고 가고, 시간이 남으면 애들 픽업 시간까지 우리 빨리 돌아오긴 해야 되는데 시간이 남으면 한강에 잠깐 들렸다 오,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번에 파주 갔을 때는 인터컴이 연결이 안 돼 있었어요. 이게 헤드, 이게 블루투스가. 아, 그래서 조금 재미가 없더라고. 아, 근데 이번에는 <laughs> 아, 그러니까 나는 인터컴을 무조건 해보고 싶었거든. 그래서 그거 하나 구입을 해서 지금 인터컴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자스민은 벌써 음악을 들을 준비를 다 하고 음악 세팅하고 지금 음악 듣고 있고, 저는 지금 여러분들과 이렇게 잠깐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잠깐 얘기하고 있는데 아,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주 재밌다고 합니다. 아주 추석 명절 전부터 오토바이 언제 타냐고 막 난리가 났었잖아, 그지? 아유, 막 인스타에 막 자기 인스타에 막 오토바이 타고 싶네 어쩌니 막. 이거 시어머니가 보지. 나 오토바이 타고 와서 혼났잖아. <laughs> 너도 혼나겠지. 그래? <laughs> 명절 스트레스가 나간다 합니다, 여러분. 네, 명절 스트레스 저기 이 시어머니가 분명히 볼 텐데, 음, 과감한 발언을 하네요. 편집하라고 하는데 살려야죠, 저는.
아니, 시댁에서 가면
아, 그래? 글쎄요. 항상 <laughs>
We walk together down the streets of our home. It's been forever, a long time that I've been gone. The feelings come easy as we start a new day. And I know what I should say. I love you from a beating.
오늘 차가 별로 없어. 어, 원래 여기 쫙 막혀야 되는데 차 하나도 안 막히네. 다 왔어 이제. 어? 진짜? 오토바이 좋아? 내가 왜 그렇게 타면서 소리 지르는지 알겠지? <laughs> 그게 방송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어, 진짜 리얼이야, 리얼. 좋지. 지금도 좋아. 막, 막 처음에 그 정도는 아니고 그렇게 좋으려면 나는 이제 진짜 외곽으로 나가야지 좋지. 이 서울길은 그냥 재미는 있는데 좋고 그러진 않아.
나갈 생각을 하네.
내가 그런 생각을 했나? <laughs> 근데 진짜 안 막힌다.
엄청 나가려고 그러네. 차도 없고.
어,
왜? 나 때문에?
괜찮아.
나 때문에 그랬어?
그럼 누구 때문에 그래? <laughs> 날씨가 다 했다 오늘도.
그러게.
어, 조금 어.
내가 날씨 요정이다.
너는 날씨 공주. <laughs> 밥으로 먹으려면은 여러분 <laughs> 이 정도 기본이죠. <laughs>
We walk together down the streets of our home. It's been forever, a long time that I've been gone. The feelings come easy as we start a new day.
어. 오토바이 주차장, 신촌 세븐하우스 치과병원 오토바이 주차장.
And I know what I should say.
얼른 병원 갔다 올게요. 갔다 오겠습니다.
I love you from a beating heart.
치과 갔다 왔습니다. 으!
I love you from a beating heart. I build a fire
뭐가 무서워?
오,
잘해?
잘한다.
오빠가 못하는 게 어딨냐?
Of your heart, a warm desire, heading for a new start.
거의 다 왔는데? 어.
There ain't no excuses to keep on falling in love, and I can never get enough.
<laughs> 아, 소화 잘 되네.
I love you from my beating heart.
어. 토할 것 같아? <laughs>
I love you from my beating heart. And when I hold your hand, look into your eyes, I start to realize the power that you have.
죽이지. 이것도 더.
So many things to say, but no words to explain.
잘 생각해. 이게 뭐야? 옷
Another time.
그래서 커피 한잔 해. 여보, 커피 한잔 마셔. 지금 딱 커피 한잔 마셔야 돼. 시원하다.
아, 못 감기다.
어, 데리고 다니면 안 되겠다. 괜히 소리. 서울이 다 보여.
오늘 좀 미세먼지가 있나 보다.
조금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구름이 가짜 같아. 진짜로. 사랑한다. <laughs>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사랑해. <laughs>
이건 다 녹음 안 되잖아. 되고 있어?
되고 있죠. <laughs> 아, 방송중이가 다 됐어. <laughs> 방송중이가 다 됐어. 응, 이모네 동네? 저기 북한산? 저기 올라간다는 거야, 이거. 응.
어, 사진 찍어줄까?
잘 안 나올 텐데, 나는.
오. 사진 어떻게 찍는지 보여줄게.
내가 널 찍고 싶다.
이거를 부부를
여친 남친인 거지? 아니면 아빠와 딸?
이거 어때?
그래서 잘 나왔어. 잘 나온 것 같아.
진짜?
응. 이 푸사각인가?
오빠 프사?
응.
오빠?
응. 나 이제 뭐 마술도 안 하는데 뭐. 찾는 사람도 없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내 독사진 많이 해놨는데 연애 맨날 내 걸로 했는데 그치? 지금은?
왜 해?
가자.
모든 게 좋았다.
오늘도?
어. 아니, 난 그때보다 더 좋았던 것 같아.
어, 그래?
어.
그때는 뭣도 몰랐고 오늘은 좀 노리고 있었지.
그땐 처음이라 진짜 무서웠거든.
응, 경황이 없었지.
어?
처음에는 경황이 없었고.
경험도 없고, 쫄았고.
음. 좋다잉!
그러게.
오늘 괜찮네, 코스가.
그러니까. 세브란스 때문에.
어. 와, 저기 봐. 진짜 가슴이 뻥 뚫린다, 그지? 앞에도, 앞에도 잘 보인다.
여기 좋다. 어, 신랑이가 애를 픽업해야 돼?
이제 현실로 돌아가, 아줌마. <laughs> 뭐 언제까지 오토바이만 타고 다니려고 그래?